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SK텔레콤에서 우리 AI 관련된 그 정책 전반 대외 업무 담당하고 있는 이영탁입니다. 좀 전에 우리 그 라지브 비스와스 대표님께서 정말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그 AI가 과연 사회 혁신을 어떻게 할 것인가부터 세계 각국이 이런 AI 강국이 되기 위해서 AI 데이터 센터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다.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를 위해서는 전력, 그다음에 AI 칩, 그다음 용수, 뭐 인재 다 중요하고 우리나라가 그런 걸 충분히 할 수 있는 저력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AI 미래는 밝다. 이렇게 그 말씀을 주셔서 저 AI를 하는 기업의 입장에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오늘 좀 구체적으로 그러면 대한민국이 AI 지금 목표가 지금 차관님 이석하셨지만 AI 3강에 들겠다는 목표를 국가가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AI 그 3강에 들기 위해서는 어떤 정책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데, 오늘은 세션이 AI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그걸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AI 데이터 센터를 짓기 잘 우리가 구축해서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정부와 민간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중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정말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AI 강국이 되기 위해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주제를 좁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 장표 좀 넘겨주시겠습니까? 아, 제가 넘기는 거 죄송합니다. 예, 먼저 그 조금 몸을 푸는 차원에서 딥시크 얘기부터 가볍게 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25년 1월 그때 설날 연휴였습니다. 그때 난리가 났습니다. 뭐 언론, 뭐 국회, 정부, 저희 기업들 갑자기 딥시크가 공식 발표되면서 정말 이 설날 연휴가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암울했는데요. 그러니까 딥시크가 주는 여러 가지 뭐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그 미국의 AI 칩을 수출 통제하기 때문에 그 고성능 AI, 쉽게 말하면 GPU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그 SOTA급의 모델을 가졌다. 그게 가장 의미를 두고요. 이런 것들이 우리 한국 AI 산업에 있어도 상당히 큰 의미를 준 바 있습니다. 이게 기회도 되고 위협도 될 텐데요. 일단 기회는 우리가 그동안 AI 3강 이런 거 되게 먼 얘기 같고 우리가 과연 미국을 쫓아갈 수 있을까 이런 자신감이 없었는데 그 자신감을 갖게 해준 것이 바로 딥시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AI 모델 구축의 장벽이라고 생각했던 그 비용과 기술의 해자, 해자 어떤 건지 아시죠? 성 주변에 약간 이제 막 그냥 뭐 파고해가지고 적이 못 들어오게 하는 하나의 장애물이라는 뜻인데요. 그게 완화됐고 우리도 할 수 있다. 개발해서 추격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됐지만 반면에 와, 미국, 중국이 저렇게 잘 나가면 우리나라는 과연 어떻게 될까 하면서 여러분들 그 sovereign AI라는 말이 이때부터 또 본격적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체적으로 우리나라의 AI 역량이 부족할 경우에는 국가 AI 시스템이 좀 종속될 수 있다. 이런 위기의식도 불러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도 좀 상식선에서 저희가 한번 소개를 드리는데요. AI가 이렇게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젠슨 황께서 한번 표를 그렸는데 하도 좀 뭐 어려워서 제가 간단히 그렸습니다. 처음에 나온 게 perceptual AI. 쉽게 말하면 딱 보고 아, 얘가 햄버거다를 맞추는 게 그 단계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시던 챗GPT, general AI는 햄버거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어요? 물어보는 거죠. 그럼 이렇게 만들어라. 그러면 햄버거는 어떻게 제일 맛있고 제일 칼로리가 낮고 이런 걸 분석해 주는 것까지가 general AI고요. Agentic은 아, 나 요즘에 좀 살이 좀, 아, 살 얘기하면 되구나. 내가 요즘 고혈당이 있어서 조금 야채 위주의 뭐 그런 햄버거를 먹고 싶은데 나 이거 주문해 줘. 빨리 주문해 줘. 싼 거 주문해 줘 하면 agentic AI는 자기가 분석을 해서 그걸 갖다가 주문까지 해주는 게 agentic AI고 physical AI도 유명한데요. 이거는 햄버거를 직접 만들어서 배달까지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히 그 AI의 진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렇다면 우리 그 대한민국의 AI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AI 생태계가 구성이 잘 되고 이게 선순환 구조를 이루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게 AI 생태계가 세 가지로 있습니다. 맨 밑에부터 보시면 AI 인프라, 인프라 그냥 인프라입니다. 반도체 칩, 그다음에 DC, 데이터 센터 관련 솔루션, 그다음에 부지, 뭐 전력 등이 되겠고요. 이게 인프라가 많이 형성되어 있어야지 AI 모델, 훌륭한 LLM 모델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챗GPT 같은 LLM 모델이 나올 수 있고 이런 인프라와 모델을 기반해야지 AIX, use case, 쉽게 말하면 우리가 개발한 AI 모델을 기존 산업에 옷을 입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세 개가 다 각각 중요한 생태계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태계가 서로 수요와 공급을 잘 선순환시켜서 빙글빙글 돌아갔을 때 AI 생태계가 잘 성공이 되고 우리나라가 AI 강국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제가 이렇게 세 개 생태계를 주로 설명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데이터 센터에 집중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 AI 생태계가 선순환되기 위해서는 이런 구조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밑에부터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거꾸로 정말 제조 AI를 열심히 뭐가 막 발전이 되어 있는데 아, 우리 제조 AI에 대한 특화 LLM 모델이 없다. 그럼 거꾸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모델 개발 열심히 하겠죠. 근데 모델을 하려 보니까 GPU computing power가 또 부족하다. 그럼 GPU 더 사줘. 그러니까 이게 계속 빙글빙글 도는 선순환 구조입니다. 근데 다만 우리나라가 아직 이 생태계가 잘 조성이 안 돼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쉽게 말하면 AI로 돈 버는 기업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약한 고리를 정부가 마중물 역할을 하면서 이 약한 고리를 좀 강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이 정부의 역할이고요. 그런 정부 역할은 다음에 설명을 좀 드리겠고, 그 정부 역할이 정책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한민국이 AI 생태계를 잘 선순환시키기 위해서는 저런 제 세 가지 생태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정부는 뭘 해줘야 되냐? 전력, 인재, 데이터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오늘 이 세 개만 뭐 3+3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만 잘 외우셔도 오늘 오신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력, 인재, 데이터는 아까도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정부 민간이 하긴 되게 힘듭니다. 특히 전력은 정부가 뒷받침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전력, 인재, 데이터를 정부가 좀 정책적으로 많이 좀 신경을 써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러면 AI 인프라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설명드리면 당연히 컴퓨팅 파워가 중요하겠죠. 대한민국의 그 창피한 얘기지만 그 HB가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 공공기관 HB하고는 턱없이 부족한데요. 컴퓨팅 이런 자원이 없으면 당연히 AI 모델은 개발을 못하고 하더라도 시간이 엄청나게 걸립니다. 보통 외국에 있는 빅테크들은 뭐 10만 장 돌리거든요. 근데 저희는 뭐 수백 장 정도 돌리게 되면 당연히 그런 데이터 센터 AI 모델은 안 되기 때문에 AI 인프라에 있어서 AI computing power 되게 중요하고요. 그다음 제가 오늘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린 에너지, 즉 전력입니다. 이 AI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GPU가 필요하고 GPU는 일반 썼던 CPU하고 상관없이 보다 10배 이상의 전력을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너지, 전력 문제도 심각하게 좀 봐야 되고, 이게 단순히 GPU가 열을 많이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열을 식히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전력, 에너지 문제가 꼭 AI 인프라 확보의 주요 요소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앞서서 그 대표님 말씀 주셨는데 국가별 보면 저희 나라 뭐 미국, 중국, 영국, 일본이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뭐 일단 보기 좋으라고 좀 제가 재편집을 했고요. 우리나라 상황이 한 이 정도 국가 데이터 센터 전망을 보여준 거고, 오른쪽에는 이 오늘도 이제 그 국제학술이니까 좀 글로벌하게 한 표를 좀 뽑았는데요. 빅테크들이 AIDC를 엄청 짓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존, MS, 구글 배터리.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하게 짓고 있는데요.
이런 빅테크들이 아시아 지역, 동남아시아 지역에 엄청 짓고 있습니다. 아까도 좀 전에 장표 보셨듯이 한국 빼놓고 일본, 그다음에 호주, 그다음에 아까 싱가포르 얘기하셨는데 싱가포르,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아쉽게도 이런 빅테크들이 우리나라의 AI 데이터 센터는 아직 투자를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이유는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별 우리 데이터 센터 현황, 아까 그 대표님이 말씀 주셔서 간단히 넘어가면 일단 역시 미국이 거의 뭐 세계 최강이고요. 30년에 26기가, 보통 데이터 센터를 수전 용량으로 계산을 많이 합니다. 저기 기가와트라는 게 메가와트, 그러니까 순간 발전 용량이 저렇게 필요한 AI 공장이 있다 정도로 규모를 좀 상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스타게이트가 원래 전에부터 있었는데 조그맣게 그냥 기업 한두 개 오픈AI하고 MS가 좀 하던 거를 트럼프 대통령이 좀 잘 유도를 해서 5천억 불 투자, 한 700조를 몇 년 안에 투자하겠다고 발표를 했고, 그다음에 국가가 전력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중국은 뭐 얘기 안 하셔도 아직 이 베일에 쌓여 있는 건데요. 중국도 역시 세계 2위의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고, 중국은 워낙 전기비가 쌉니다. 전기가 싸고 건설 비용이 싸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 센터를 자체적으로 많이 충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영국, 프랑스도 상당히 AI 데이터 센터에 정부 지원과 민간이 그 역할을 잘 조화롭게 하고 있는 나라들이고요. 그다음에 캐나다도 뭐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만 캐나다도 상당히 좀 AI 선진국 못지않게 잘 AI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옆 나라 일본을 좀 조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본이 아시아 3위고 우리나라보다 훨씬 앞서 있는데요. 정부가 AI 반도체에 대해서 직접 투자도 많이 하고 소프트뱅크가 또 민간 투자도 많이 하고요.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보면 외국 빅테크들이 일본에 와서 데이터 센터를 지면 상면이라고 합니다. 상면. 그러니까 이런 물리적 공간을 얘기하는 건데 상면 건설비의 50%, 최대 3천억을 그냥 현금으로 줍니다. 엄청난 거죠. 외국 기업이 만약에 우리나라가 왔는데 우리나라에서 3천억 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부하고 민간이 함께 이런 투자에 대한 확실한 유인책이 있기 때문에 일본도 AI 데이터 센터가 상당히 활발하게 지금 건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조금 아픈 얘기지만 우리나라는 어떠냐? 아까도 말씀 대표님이 주셨지만은 우리가 상당히 AI 데이터 센터에서 큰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는 건 맞고, 그다음에 따라서 이런 기술 역량을 좀 높인다고 하면 우리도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기회는 있다. 한데 지금은 아시아 5위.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보다 뒤였거든요. 제가 8위였는데 뭔 건이 하나 있어서 5위로 좀 올라간 통계가 있습니다. 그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가 그래서 어쨌든 그 AI 데이터 센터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에서 그래서 정부에서 국회와 정부가 추경을 1조 8천억을 추경을 해서 데이터, 그러니까 GPU를 임차 또는 구매하기로 그렇게 의사가 결정이 돼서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고요. 정부가 같이 민간과 함께 국가 AI 컴퓨팅 센터를 추진해서 이런 우리나라도 AI 인프라를 쭉 구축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 정부가 그 과기정통부에서 그 국가 AI 역량 강화를 위해서 거기 생태계에 가장 중요한 AI 인프라, AI 데이터 센터를 중장단기적으로 지금 마련을 하고 있고, 일단 당장에 저희가 보릿고개입니다. H100, B200이 없기 때문에 당장 한 몇 개월간은 한 그 민간에 갖고 있는 AI 컴퓨팅 파워를 임차해 쓸 거고요. 이 WBL이라는 게 뭐냐면 World Best LLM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계 각국에 전부 다 고유한 본인들의 LLM 모델이 있는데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저희 SK텔레콤도 있고 네이버도 있고 여기 계신 카카오도 있고 LG AI 연구원 다 있는데 혹시 국내 LLM 혹시 쓰시는 분 계시나요? 잘 안 보이는데 햇빛 때문에. 예, 한 두 분 계시는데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정말 그 우리나라가 열심히 합니다. 모든 기업들이 이런 챗GPT 같은 걸 개발하려 열심히 하는데 여기서 보시지 한 200명, 300명 계시는데 쓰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시잖아요. 그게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정부 주도로 세계 최고의 거둔가는 LLM을 만들겠다는 사업을 좀 구상을 하고 있고, 거기에 민간 AI 컴퓨팅 자원을, 그러니까 정부가 사들인 임대한 GPU를 빌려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끝나면 그 GPU를 좀 구매할 거고, 결론적으로 27년까지 국가 AI 컴퓨팅 센터를 구축하는 건데 규모는 한 2.5조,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 2.3만 장 정도인데요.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AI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AI 인프라를 좀 육성하려면 어떠한 정책들이 좀 필요한지, 그다음에 어떠한 것들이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수요입니다. 수요. 데이터 센터를 아무리 좋아봤자 수요가 없으면 그 데이터 센터는 망합니다. 돈을 못 벌면. 그래서 아까 제가 AI 생태계를 강조하면서 수요 공급을 되게 강조하지 않습니까? 수요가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도 정말 우리나라 LLM이 별로 이렇게 만족스럽지 못하시더라도 계속 쓰시는 게 좋습니다. 계속 음악도 들으시고 대화도 하시고 뭐 일정도 좀 갖다 놓고, 왜냐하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AI 활용 능력이 높아야지, 쉽게 말해서 수요가 있어야지 기업들도 더 개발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저희 SK텔레콤의 A 뭐 땡땡 서비스 마음에 안 드시면 뭐 항의 전화도 좀 하시고 그래서 좀 열심히 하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최고의 수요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자꾸 쓰셔야지 기업이 거기에 따라가서 기술도 개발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수요가 중요하고 이 수요를 뭐 바우처나 펀드를 통해서 정부가 마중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이거를 갖다가 제조업에 좀 특화시켜서 우리 제조 AI도 적용시키는 게 정부의 정책으로서 할 일 같고요. 그다음 민간 중심의 AIDC 시장을 하는데 형성이 됩니다. 지금 GPU를 정부가 사서 공짜로 막 뿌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다 그쪽으로만 몰리겠죠. 그러면 국내의 AI 데이터 인프라를 구축하는 생태계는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 GPU가 없으니까 정부가 사서 보릿고개를 넘기지만 민간도 열심히 AIDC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이 앞으로 어떻게 인프라를 조성하는지에 대한 그런 계획을 잘 파악해서 민간 중심의 AI 데이터 센터가 형성될 수 있도록 그런 여러 가지 뭐 규제도 완화하고 인센티브도 제공하고, 특히 이제 AI 데이터 센터 짓는데 상당히 인허가 절차가 복잡합니다. 이런 것도 단순히 좀 해주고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오른쪽에 동북아의 어쨌든 허브를 좀 구축하자고 얘기했는데요. 여러 가지 지역 거점별로 AI 특구를 지정을 해서 그 안에서는 데이터 센터도 좀 편하게 짓고, 일단 거기에 맞는 전력도 좀 저렴하게 공급하고, 거기에 AI 기업들이 들어와서 마음껏 거기서 활동을 하면서 AI를 사업을 개발하고 서비스를 개발해서 그걸 있는 주민들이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AI 특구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요. AI 특구에 필요한 건 규제 샌드박스가 필요합니다. 지금 AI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는 뭐 개인정보도 규제 좀 완화해야 되고 뭐 전력도 좀 편하게 쓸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합쳐보니까 10개의 규제 완화가 좀 필요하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규제 샌드박스가 아니라 메가 샌드박스 개념으로 지역의 거점을 마련해서 AI를 좀 활성화시키는 게 좀 중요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마무리 좀 시킨 게 전력입니다. 아까도 전력에 대해서 되게 많이 말씀을 주셨는데, 전력 대한민국 총 발전 용량이 한 110기가와트 정도 되는데요. 110기가와트. 평상시 이렇게 봄 가을에는 한 50기가 정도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국회 입법조사처가 산업부 자료 받아서 써보니까 앞으로 데이터 센터를 1기가급 53개가 필요하답니다. 53기가. 대한민국이 지금 만들 수 있는 전력이 110인데 앞으로 2030년까지 53이 필요하대요. 아까 일본 얘기하셨죠. 전 세계의 데이터 센터가 일본 소비량 맞먹는다.
그게 맞습니다. 보통 100메가와트 정도의 데이터 센터면 1000평에 한 5층짜리 건물입니다. 걔가 밤새도록 전기를 먹는 거예요. 그 전기가 100메가와트가 분당에 사시는 분들 전력 소비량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00메가와트가. 그러니까 그만큼 전력이 되게 중요하고 이런 전력을 제때 공급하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AI 산업이 힘들다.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쨌든 그 대한민국이 여러 가지 아까 말씀 주신 뭐 인재도 중요하고 뭐 기술도 좋아하고 자본력 다 중요하지만 오늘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이 전력 에너지에 대해서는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된다. 지금도 늦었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토론 시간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전력이라는 게 생산은 어느 정도 가능하다 보지만 이 송배전이 되게 어렵습니다. 송배전. 돈이 엄청 많이 들고요. 민원도 많고요. 우리 집 위로 굵은 선 들어가면 무조건 다 반대하는 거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마무리 드리면 30초 정도 남았는데 우리가 AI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AI 생태계를 세 가지 생태계를 잘 조성을 해야 되고 거기에 전력, 데이터, 인재만큼은 정부가 좀 화끈하게 지원을 해달라. 그래서 그중에 전력, 데이터, 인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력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기타 뭐 나머지 시간 한 19초 남았는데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